좀비야? 좀비야, 나 안 나가지는데. 좀비야, 안녕? 좀비야, 안녕? 나 공격해봐. <laughs> 안 때려줘. 안녕, 좀비? 나가지지가 않아. 좀비? 아우!
따라볼까?
좀비야, 뭐하냐?
따라볼까?
좀비야? 안 때려줘. <laughs> 뭐야, 뭐야. 아! 아! 야, 좀비 안녕? 좀비야? 나 공격해봐, 좀비야. 나 서바이벌이야, 좀비야. 어려움으로. 좀비야. 뭐하냐? 야, 좀비. 뭐야, 나 안 나가죠? 어, 땅, 땅은 파지네. 살, 좀비 꼈어. 뭐야, 뭐야, 뭐야. 너 왜 그래? 너 왜 죽었냐? 어? 너 왜 죽었어? 어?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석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제가 이 방벽으로다가 왜?
아, 아니, 잠깐만, 근데, 잠깐만요. 좀비 나가는데, 좀비 집에 갔습니다.
음, 음, 이 방벽으로다가 제가 좀비 반응 보기를 했는데 안 오네요. 이 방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됩니다. 나는 요렇게 금지 표시 같고요. 요런 명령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육십사 개 얻었고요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떤 거였지? 일단은 여기다가, 여기다가 일단 영어를 골라주시고 기호를 들어가서 이거 어, G, I, V, E 똑같고요. 이건가?
응, 응, 응,
나는 이렇게, 하지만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띄고 뭘? 잠깐만요. 다시 할게요. 잠깐만요. 아, 여러분들 이거였습니다. 자, 까먹었네요. 어, 일단은 여기, 여기서 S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B, 어, 이렇게 B A R R I E R 해주시고 일단은 이거 스펠링 알려줄게요.
G 이거 요거 짝대기 한 개 하고 G I V E 띄고 또 동글뱅이하고 S 띄고 배럴? 배럴인가? 뭐 어쨌든 B A R R I E R을 해주시면
뭐, 응,
나옵니다. 저 여기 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여기다 버렸는데 여기 방벽 일을 적용했다고 합니다.
응, 먹어, 먹어.
이렇게 가서 먹도록 하고요. 일단은 두 개가 되었어요. 제가 command block도 알려드렸잖아요. 제가 옛날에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됐네요. 바로 일 인칭 바꿔주시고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서바이벌로 절대 안 깨집니다. 요거 희귀 블록 같은 경우는 평범한 방법으로 얻을 수 없는 블록 같은 경우는 절대 이거 서바이벌로 어, 깨지지 않습니다. 어, 저 모르겠고 일단 요런 거 방벽, 방벽하고 command block. 어, 저 비 오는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다시 바꿀게요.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봐봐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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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됩니다. 투명한 게 아니죠? 난 요걸 들고 있어서 그런데 다른 다른 아이템으로 딱 바꾸는 즉시 이렇게 됩니다. 안 보여. 길 가다가 막힙니다. 이렇게 깰 수 있고요. 길 가다가 막히는데 이걸로 투명집도 만들 수 있겠네요. 어. 안 만들 거야. 일단은 일단은 요걸로 일단 이렇게 될 거죠? 이렇게 됐습니다. 일단 방벽이 둘, 셋, 아니, 세 개. 이걸로 투명집도 만들 수 있어요. 만약에 여기다 막혔다고 생각하고 여기 문을 설치합니다. 문. 문을 설치해 주세요.
네.
일단 방벽 이렇게 또 진짜 이거 좀 이게 블록같이 안 생겨가지고 근데 저를 따라옵니다. 이렇게 저를 계속 봅니다. 좀 무섭네요. 일단은 이렇게 막아줘요. 일단 막혔다고 하고 이렇게 막혔다고 합니다. 그래, 막아버려. 막아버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바로 바꾸는 즉시 안 보이기 때문에 어 뭐야 안 나가죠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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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나가지지? 투명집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언뜻 보면은 뭐야 저기 문이 있는데? 왜, 들어가지는데? 안 들어가죠. 아, 갇혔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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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이거를 다 부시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요거, 요거 얻는, 얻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방벽, 즉 투명 블럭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 투명해요, 진짜. 투명 블럭이라고 해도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본 이름은 방벽입니다. 일단 이거 다 부셔버리도록 할게요. 정신없으니까. 부셔. 됐죠? 어, 일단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방벽으로 좀비 반응 보기 했는데 그냥 귓속말 하다가 떠나버렸네요. 죽여버, 죽었대. 어, 평화로운 모드라서 없어져 버렸네요. 일단은 이렇게 되면 투명 블럭이 완성이 되겠죠? 그래서 요런 현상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.
고마워.
바꿔버리고
고마워.
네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지금도 안 날, 이렇게 두 번을 해야 나오거든요. 여길 없애버리면 투명 블럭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 어, 방벽 있었네. 버려. 바이.